안녕하세요, 유정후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 지금 제가 스무 살이 된 지 대략 십오 일, 이 주 정도 지났는데 하, 이 스무 살이란 나이를 이렇게 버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해낸 게 있습니다. 바로 제가 하고 싶은 걸 적고 그거를 해나가는 걸 해보겠습니다. 바로 뭐 버킷리스트라고 할 수 있죠. 일단 버킷리스트를 적어볼 건데 뭘 적, 적어야 되냐? 당연히 제가 해보고 싶었던 거, 스무 살이 되면 해보고 싶었던 거를 한번 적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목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공이오 유정후의 버킷리스트. 글씨를 좀 못 쓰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 제가 하고 싶었던 게 무엇이었냐, 스무 살이 되면 바로 술 마시기. 이런 식으로 저는 술을 마셔봤기 때문에 바로 지워볼게요. 그 다음에 담배도 한번 펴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담배도 일월 일일에 펴봤기 때문에 담배도 지워볼게요. 세 번째, 아 맞다, 숙소 잡기. 숙소 잡기도 해보고 싶었는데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혼자 해외여행 가보기. 혼자 해외여행. 제가 혼자 해외여행 가본 적이 없거든요. 어? 그렇게 생각하면은 다섯 번째는 혼자 국내 여행 해보기. 혼자 국내 여행 해보기. 저 부산을 꼭 가보고 싶었거든요. 부산. 그리고 해외여행은 온 곳은 좀 그럴 것 같으니까 일본으로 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번지점프도 솔직히 해보고 싶어서. 그리고 일곱 번째, 또 무엇이 있을까요? 일곱 번째는 바로 마라톤도 해보고 싶습니다. 마라톤 완주하기로 할게요. 여덟 번째는 운전면허를 취득해보고 싶습니다. 운전하는 남자도 멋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기부도 해보고 싶어요. 기부. 뭐 자선단체나 힘든 분들께 기부를 해보고 싶네요. 그 다음에 열 번째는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 찍기 꼭 해보고 싶습니다. 이번 연도 안에. 그 다음에 열한 번째, 자취하기. 돈을 많이 벌어서 자취를 해보고 싶네요. 열두 번째는 아는 사람들한테 스무 살이 되면은 무엇이 하고 싶었냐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스무 살 때 하고 싶었던 것 중 하나는 혼자서 여행을 갔다 오기.
네. 그거 이미 써버렸어요.
그럼 여행 말고 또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제 힘으로 돈을 버는 것.
힘으로 돈을 버는 것. 저도 그러면은 형의 그 뜻을 받아 올 한 해 유튜브 수익만으로 백만 원을 벌어보겠습니다.
와, 좋은데요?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네, 형님 좋은 밤 되세요.
네, 형님도요. 형은 스무 살 때 뭘 하고 싶었어요?
나 스무 살 때?
네.
나 여자친구랑 글램핑?
좋은데요? 그럼 글램핑 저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알겠어요, 형. 고마워요.
아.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통화를 하다가 하고 싶은 게 또 생겼는데요. 바로 알바 해보기. 알바를 물론 해본 적이 있는데요. 그냥 알바 말고 약간 노가다라고 하죠. 노가다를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지금 총 열다섯 개 정도 버킷리스트를 적어봤는데요. 나머지 열다섯 개, 총 서른 개를 채워보려고 하는데 제가 인스타 그리고 유튜브 이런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이용해서 제가 한번 나머지도 채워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생각한, 제가 또 생각한 게 있는데요. 바로 새벽 피씨방 세피를 제가 또 해보고 싶었는데 와, 아까 너무 정신이 없었나? 못 적었네요. 왜냐면 제가 또 게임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타투, 타투도 꼭 해보고 싶었는데요. 이거는 뭐 하, 근데 타투도 약간 고민이 되네요. 이 몸에 또 하는 거다 보니까 해도 딱 한 개, 한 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무 살이 된 남자라 하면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헌팅 포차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주량 체크 하면서 느꼈던 게 무엇이었냐, 바로 저번에 그냥 주량 체크했잖아요. 뭔가 술만 먹는 완주 당연히 있었지만, 근데 뭐랄까 진짜 식당에 가서 혼술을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혼술도 버킷리스트에 적어보겠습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글을 올렸는데 이렇게 제가 글을 썼는데요. 총 구십칠 명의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달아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좀 뭐 달려도 한 두세 개 달릴 줄 알았는데. 그래서 제가 이 중에 몇 개를 꼽으려고 합니다. 제가 총 지금 열일곱 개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서른 개를 채우려면은 열세 개를 더 적으면 되는데요. 이 댓글들 중에 어떤 댓글을 제가 뽑았냐, 바로 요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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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해서 총 열세 개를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총 서른 개 제가 하고 싶은 걸 적어봤는데 저는 올해 안에 이 모든 것을 해내겠습니다. 그걸 또 제가 영상에 다 올릴 겁니다. 서른 개 전부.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버킷리스트를 달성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지켜봐 주십시오. 라고 끝내려 했는데 여러분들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엇이냐, 제가 지금 구독자가 요 정도 되거든요. 여러분들 제 구독자가 만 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